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라도 자신의 의견이나 이 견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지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어떤 현상이나 또 어떤 사건들을 볼 때에 내 마음에서 내 생각을 정리하게 하지요. 또 어, 내 입장을 정리해서 그것을 판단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을 소견 혹은 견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긍정적 소견으로 보고 희망적 소견으로 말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다운 성도의 소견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에게 만 원짜리 한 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만 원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상황이지만 야, 내 소전에 아직도 만 원씩이나 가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이지만 그 사람이 어떤 소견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 상황은 똑같지만 어떤 마음을 가지는가, 어떻게 판단하며 살아가는가, 어떤 소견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것은 우리의 결과와 직결되어지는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상황은 모두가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바닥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정말 어렵습니다. 힘겨운 내리막길을 겨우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소견, 믿음의 판단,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희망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곧 길이요, 말씀이 진리요, 말씀이 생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원리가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면서 고통과 눈물의 긴 세월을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결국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지요. 광야의 길에서도 하나님의 여러 가지의 경험들을, 기적의 역사들을 새롭게 써나가지 않습니까? 약속의 땅을 기적적으로 정복하지요. 가나안 땅 입구에 서 있는 여리고성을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침묵과 외침이라는 방법으로 그 견고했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점령할 수 있도록 놀라운 방법과 놀라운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하게 하셨던 것이죠. 자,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런 수많은 역사들, 수많은 경험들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광야의 길에서 긴 훈련의 시간을 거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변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위기가 오면 하나님보다 나 자신의 안위를 더 생각합니다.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때로는 공동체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광야의 길에서 원망하지요. 시내 길에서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반역하기도 했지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불평으로 일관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어요. 혼란이 다가오니 번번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또한 성경 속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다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사사기의 초점이었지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여러분, 이것이 사사기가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중심 주제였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왕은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이것이 사사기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사사기의 초점이었지요. 오늘 예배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거룩한 부르심의 자리로, 거룩한 회복의 자리로 돌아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고발에 관한 책이 아닙니다.
사사기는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한 성실하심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책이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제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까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믿음의 위기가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또 발견해 보게 됩니다. 사사기는 이 세 장을 통하여서 사사의 시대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지막 사사 이야기, 삼손의 이야기가 끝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믿음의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 숭배라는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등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등을 돌리고 오히려 우상을 향하여서 그들이 길을 선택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사사기 이 후반부에 있는 십칠 장부터 십구 장까지 말씀은 우리에게 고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 십육 장까지 삼손의 이야기로 사사들의 전기가 이제 막을 내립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사사기는 믿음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믿음의 한 사람이 그 시대의 역사를 어떻게 바꾸어 나가는지, 그 시대의 새 역사를 어떻게 이렇게 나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늘푸른 교회가 이 역사의 중심에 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꽃피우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사기 십칠 장은 에브라임 지파의 미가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미가는 어머니의 돈을 훔쳤지요. 미가의 어머니는 돈을 잃어버렸다고 자식에게 한탄스럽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저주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 저주를 듣자 미가가 어떻게 합니까? 다시 어머니에게 돈을 돌려줍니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돈을 돌려받은 어머니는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미가를 위하여서, 아들을 위하여서 한 신상을 만들고자 계획합니다. 자, 삼 절을 가만히 보니까 어머니는 한 신상을 만드는 일이 미가를 위하는 일이기도 했지만 또 누구를 위한 일이었어요?
여러분, 미가를 위한 일이라기보다 오히려 여호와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행위로서, 거룩한 행동으로서 미가의 어머니가 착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미가의 인간성을 우리는 발견해 보게 되지요. 여러분, 미가는 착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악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만약 미가가 악한 사람이었다면 어머니의 그 훔친 돈을 돌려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가가 착해서 어머니께 돈을 돌려주었을까요? 여러분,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미가가 정말 착한 사람이었다면 처음부터 돈을 훔치지 않았을 것이죠. 미가가 돈을 돌려준 이유는 자신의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돌려준 것도 아닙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다만 한 가지 이유입니다. 어머니의 저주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을 통하여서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여러분, 성경이 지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가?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삼손이 죽음으로 이스라엘 사사의 시대는 끝을 향하고 있지만, 여러분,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길이 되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및 믿음의 빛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에게는 원칙도 기준도 없습니다. 그저 필요에 따라서, 그저 그때그때 양자택일의 선택을 하면서 자기에게 유불리를 따지면서 살아가고 있는 공허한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고발이라도 하듯이 오늘 이 장면에서 우리는 성경을 해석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면서 여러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지요. 미가의 가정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곧 하나님이다.
여러분, 그렇게 믿고 그렇게 신상을 섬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요. 이것이 영적 간음이요. 이것이 범죄요. 이것이 타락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에 근거한 기준이 없으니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지요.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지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 여러분, 이 모습을 사사기는 타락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믿음은 내 기준이 아니에요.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 만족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것이 믿음이잖아요. 때로는 예수님처럼 내 목숨까지도 걸고 걸어가야 하는 길이 믿음의 길이요, 진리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분별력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읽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의 분별력이 그토록 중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이 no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하는데, 여러분, 믿음이 관계 때문에 흔들립니다. 믿음이 상황 때문에 흔들립니다. 믿음이 나 스스로 자의적인 해석을 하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어찌 믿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미가의 어머니처럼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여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을 채우면서 살아가지요. 오늘 이 시대에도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오늘 이 시대의 속에서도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전부 가짜입니다. 전부 가짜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기준되는 견고한 믿음의 길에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가의 집에 개인 소유의 신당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앞날의 운수와 길흉 그리고 화복에 대한 점괘를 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미가의 집에 있는 신당의 역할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한 레위 청년을 세워서 개인의 제사장으로 지금 삼고 있지요. 이것이 미가였습니다. 미가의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여러분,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이었지 않습니까? 아론과 레위 자손들에게 주어진 고유 직책이 제사장이라는 직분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을 보게 되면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이 나오죠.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법도를 경홀히 여겼습니다. 가볍게 여겼단 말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자기 마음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레위기를 보면 일 장부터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 구별된 예물과 구별된 절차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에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잖아요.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드려지기 전에 제단 위에 제물을 어떻게 했습니까? 갈취했어요. 여러분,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짜의 모습이잖아요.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불량자들이 되었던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마가의 모습, 어, 미가의 모습이 매우 비슷합니다. 바알이나 아스다롯이나 다곤이라는 이방신을 섬기지는 않아요. 미가가 개인의 신상을, 신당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있잖아요. 그러나 은 이백 세겔을 투자해서 하나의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십계명 가운데 두 번째의 말씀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가는 지금 미가의 가정은 이 두 번째의 십계명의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노골적으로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여러분 광야에서 마치 금송아지를 만든 아론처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듯해요. 아론에게 금송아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아론에게 금송아지는 다른 우상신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다른 모양, 다른 하나의 방법이었던 것이 금송아지 신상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의미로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방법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방법이었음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보이지 않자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시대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금송아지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어요. 금송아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맛에 맞게 나온 것이었어요. 아론의 입맛에 맞게 만든 신, 아론의 입맛에 맞게 만든 하나님이 바로 금송아지 신상이었던 것이죠. 또 보십시오. 오늘 오 절에 나오는 에봇과 드라빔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아론이 성소에서 섬기는 일을 할 때에 거룩한 옷인 에봇을 입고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을 보게 되면 에봇은 제사장 아론이 입은 조끼 같은 옷입니다. 지금 그림에 보면 이 붉은색 그 띠를 띠고 있는 옷이 바로 에봇이라는 옷입니다. 에봇 위에 값진 호마노 보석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곳 가운데에 있음을 상징하도록 만들어 입었던 옷이 바로 에봇이라는 옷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사기에서는 이 에봇이 변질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는 데 사용되는 어떤 기구라든지 혹은 예배의 대상이 된 에봇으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드라빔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삼십일 장을 보면 성경 속에 있는, 성경 속에 나오는 그 우상들이지요. 신들 중에서 가장 작은 신이 드라빔이라는 신상이었습니다. 하란에서 도망을 치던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을 숨겼지 않습니까? 여러분, 드라빔은 작게는 이십 센티미터에서 크게는 이 미터에 이르는 크기도 아주 다양하고 종류도 아주 다양했습니다. 그러니 쉽게 숨길 수 있는 우상이 되었던 것이지요. 다산과 풍요의 상징으로 가정집에 모셔놓고 섬기는 가정신을 드라빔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드라빔은 부모가 대를 이어갈 자손들에게 주는 유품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유산과 자신의 권위를 모두 넘겨주는 그 상징물이 곧 드라빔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드라빔은 어떻습니까? 가정을 수호하고 가정의 수장이 되어서 점을 치는 우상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드라빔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자, 지금 미가는 하나님이 아니라 에봇과 드라빔이 손으로 만든 한 신상이 자신을 보호하고 있다고, 또한 가정에 복을 주는 것으로 믿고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미가의 현주소였어요. 미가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임의대로 신상을 만들어 세우는, 또 자기 임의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미가는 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레위인 청년이지요. 레위인을 구별하여 세우게 됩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무엇을 주셔요? 복을 주실 것을 아노라.
레위인 한 청년을 개인적으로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것이 변질된 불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과 부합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부합하지 않는 것입니다. 변질되어진 신앙이요, 변질되어진 불법이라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도에 부합하지 않는 자신의 소견에 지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없는 민족, 하나님 없는 가정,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여러분 자신의 소견이 가장 옳은 줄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때때로는 자신의 힘을 믿기도 하지요. 자신의 주먹을 믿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가의 어머니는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하면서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며 살아가고 있는 대표적인 모습이죠. 그러나 성경은 타락한 세상, 타락한 인간에게, 타락한 믿음의 자리에 의라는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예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 저녁에 우리에게 또 묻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왕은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세상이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과 환경을 보면서 걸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내 견해라든지 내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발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붙잡는 그 자리에 우리는 다시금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우리 늘푸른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